모하 안녕하세요. 주유팀입니다. <laughs> 아... 잠수교 가서 사진 찍어 드리려고, 제가 사진 찍어 드리려고 잠수교로 갑니다. 할리랑 할리랑 뭐지 울프인가? 아, 소리 기가 막히지. 아 멋있다. 옆에는 CG리오구나 CG리오 시질리오. CG리오. my line like what you want babe hit her with the script like working that with her they no way no no i'm neither a small world i might just have to link with you with him look up at this girl like let me get my words right because she catch me with you in the gap with jamie's great don't check oh right there man he's crazy wow

오늘 사진 찍는 사람 없다. 내가 찍어야 되겠다. 저기가 나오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사진 찍으시는 분 있네. 아 저기 사진 찍으시는 분 계신다. 이한 분이 찍고 계세요. 이제 자전거 타고 온 사람. <laughs> 저는 저는 바이크 타고 온 사람 아니야. 자전거 타고 온 사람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아까 찍혔나요? <laughs> 저 아까 못 보셨죠. 바이크가 무엇이요 스크램블러, 빨간색. 아마도 찍혔을 걸요 아마도 아, 거의, 거의 90%는 다 찍고 있어요. <laughs> 저 그냥 촬영 <촬영상으로> 사터한번 해보려고. <laughs> 혹시 화면 나오셔도 괜찮을까요? 지금 유튜브 <laughs> 지금 열심히 찍고 계십니다. <laughs> 저도 여기 지나가신 분들 선물로 영상 한번 찍어 드리려고 오늘 삼각대를 안 가지고 왔어. 아유, 곧. 고... 어, 고수의 스킬이 느껴진다. 헬로 마리 님? 혹시 헬로 마리 님이세요? 어, 아니요, 헬로 마리님 아니, 머리가 더 길어요. 더기시고아 네. 어. 누가 헬로 마리님이신가요? 그래? 상추라고 가쯤에 어. 이제 최근에 올라오고 있어요. 그, 어. 상추님이시래요. 어. 나도 한번 거저거려 봐야 겠다 카메라. <laughs> <나 귀여워>. 안녕하세요. 한남, <laughs> 한남. 어? 한남? 네. 하남 어디요? 하나면서 저거 알려주셨잖아요 어 누구 누구? 저 오토바이 좋아한다고 12월 첫날 날텐 드래곤이요 아 송드래곤님 핸드래곤. <laughs> 핸드래곤샵, 핸드래곤. 어 송드래곤님 오셨어 아직 여기 터치해봐만 아직 실력 살아있는데 <laughs> 아 사진 너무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커플은 찍지 말래요 누가 커플이야 <laughs> 그 커플 타고 있는 애들 누가, 누가 배 아파하는 거야 지금 커플 잘 나오노 톡톡도 <laughs> <laughs> 여성라이도여성라이도잘 찍었다 맞죠? 잘 찍었죠? 네. 요거 네. 잘 찍었지? 네화가 이쁘다 네. 여기 오면 바로 보여드려야지 아니 제가 삼각대를 안 들고 와서 이 고생을 시키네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laughs> 갑자기 비싼 삼각대가 왔는데 <laughs> 엄청나게 폭풍끝진 네. 삼각대가 왔어요 혹시 디지티비 구독하시나요? 어 유튜버요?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오케이, 네. 이제 구독자 한번확고 그냥 영어로 제요 제요. 아 네. 괜찮, 괜찮게 나오네. 네, 이거요 진짜. 좋죠, 괜찮죠. 네. 오 나온 보람 있네. 음. 아, <laughs> 뭘바거든요 <laughs> <좀> <laughs> 아... 지금 11시인데 11시 반까지만 찍고 저 갈게요. 그, 이거 유튜브 오. 영상으로 해야 돼. 거리 갈래? 아니 지금 몇 시에요? 지금 시계가 11시 12분이요 에 12분. 11시 반 되면 철수할게요 네 <laughs> 이거를 근데 유튜브 영상 어떻게 올리지? <laughs> 내가 찍는 걸 이거를 3초씩 3초씩 이렇게 사진을 올려 드려야 되나? <웃음> <웃음> 야, 바이크 안 타도 재밌네 <laughs> 못 타도 지나가 아, 네네, 오래 아주 30분 정도 할거요 오늘 3 오, <laughs> 오늘 3 오늘 3,300 찍으셨대요. <laughs> 5천장 찍었을 때 3천장 와. 아 열정이 대단하시다. 이렇게 와서 찍는 것 자체가 열정이 대단하신 거야. 와 오늘 재밌는 노래하고 갑니다. 저도 철수, 빨리 집에 가야 돼. 철수 철수. 재밌게 산다. <laughs> 아 근데 이걸 어떻게 올리지? <laughs> 어떻게 재밌게 올리지? 음... 자, 오늘 이렇게 동호회 분들이 사진 찍어주시는 너무 감사한 마음 있잖아요. 지난번에 제가 찍혔었는데, 오늘 제가 찍어드리는 기회가 있어서 저도 너무 뿌듯하고요. 또 여기 또저 만나러 또 와주시는 송드래곤님 만나서 너무 기쁘네요. 아, 또 이렇게 한번 몰래 반파리를 즐기고 갑니다. 요 사진들을 어떻게 보내드려야 되지? 어, 그냥 <laughs> 영상으로라도, 지금 송드래곤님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아, 또, 제가 뭐라고 또 여기까지 와주시고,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자, 주주TV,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주TV 였고요 잠수교 다리 밑에서, 뭘바 아 어, 사운드 좋다 네 좋아요 어 사운드 좋아 잘산 같아요 발런스도 좋아요 04년식 12r 1000r 날안 보인다 안 보인다, 어. 안 보인다. <laughs> 고고 야, 무섭게 택시 저렇게 들어오면 어떡해? 막 들어오네! <laughs> 아, 또 여기 지나가려니까 또 마음이 또 짠하네. 여기 조금만 또 앞에 가면은 또선능상거리잖아 아, 너무 가슴 아픈 일입니다. 진짜. 아, 또 우연찮게 여기를 지나가네. 아, 여기 너무 마음이 무거워지는 곳이죠. 어. 여기죠. 여기, 어, 여기, 선능 사거리, 선능역 사거리. 어, 이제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 저기 앞에 진짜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랫동안. 오랫동안 라이딩 하셔야 됩니다, 진짜. 항상 안전이 최고입니다, 진짜. 와, 저기 추모하고 계시네. 또한 방에 끝내면 주주 TV 아니잖아. 지저분하게 <laughs> 끝내기 전문. <laughs> 이제 거의 집에 다 왔고요. 어, 트라이언 매장 좀 전에 지나왔는데, 배터리가 없네. 아, 빨리 트라이설치 세차들 빨리 나와라. 빨리 신차 타고 싶습니다. 자, 이제 가을이 다가왔네요. 가을이 다가왔어요. 바람이 차다. 어 이제 가죽 자켓 왁싱 하시고요. 어 이제 가죽 자켓까을 준비하셔야 되겠어요. 어, 아직 여름 반팔이 덜. 더울... <laughs> 여름 반팔이 영상 아직 올라가지도 않는데. 아 빨리 빨리 편집해서 빨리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뭘 봐, 뭘 봐.